최동결 역할을 맡았던 김찬종입니다. 네. 아, 이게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연극 보도지침의 마지막 공연날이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오늘인데요. 어, 여름의 끝자락에서 시작했던 저희의 그 연습부터 시작해서 어, 여-, 여름의 끝자락에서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이제 되게 추워진 날씨 속에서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된 게, 어, 또 좀 기분이 이상합니다. 네.
저도요.
저희 연극 보도지침이 오늘 마지막이어서, 어, 여러분들께 마지막 이야기, 마지막 독백을, 어, 전하고자 이렇게 자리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 벌써 한 분씩 이렇게 또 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 차근차근 한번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제일 첫 번째가 한나 배우님인데, 아, 이걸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자, 먼저 그럼 여자 역의 조한나 배우님부터 한번 마지막 독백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자 역을 맡, 여자 역을 맡은 조한나입니다. 어, 되게 힘든 시기인데도 이렇게 극장을 꽉 차게 메워주신 관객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어, 이 공연이 저한테는 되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공연이었는데 어, 되게 시원할 줄 알았는데 막상 마지막 날이 되니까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 되게 마음에 많이 품었던 작품이었나 봐요. 그래서 우리 너무 좋은 동료들도 정말 항상 행복했고요. 아, 관객분들 덕분에도 행복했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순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남자 역의 임진구 배우님의 마지막 독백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남자 역의 임진구입니다. 어, 오늘도 꽉 찼네요. 이 대사는 관객 여러분 덕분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시간이 너무나 빨리 갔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나 좋은 배우들과 좋은 회사와 좋은 연출님, 좋은 스태프분들을 만나서, 그리고 좋은 관객분들을 만나서 너무나 좋은 보도지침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공연이 너무 좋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공연을 많이 왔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다음으로는 어, 내가 왜 울지? 승웅 역의 김건호 배우님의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 황승욱 역할을 맡은 김건호입니다. 어, 우선 모두가 힘든 이 시국에 어, 극장을 찾아와서 저희들을 움직이도록 만들어주신 강력하고 아름다운 지침이 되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그동안 함께 무대 위에서 울고 웃었던 선배 배우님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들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주신 스태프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에게 황승욱 역할을 선물해주신 그 황희원 연출님과 인사이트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정배 역의 박유덕 배우님의 마지막 독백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배 역을 맡은 박유덕입니다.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보도지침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음, 제가 사 년 전에 이 작품 만났었는데 어, 그때와는 굉장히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고 즐거운 마음으로 공연에 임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공연이었습니다. 어, 비단 행복한 즐거운 공연은 아니지만 제 마음가짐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을 만나, 관객 여러분을 만나면서 조금이나마 더 웃으면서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이 힘든 시기 네, 잘 이겨내시고 몸도 마음도 아프지 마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그럼 다음은 주역 역할의 임병근 배우님의 마지막 독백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 김주혁 역할을 맡은 배우 임병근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너무 독백을 잘 해주셔가지고 진지하게 어, 상당히 좀 부담이 되는데 어쩌면 좀 고리타분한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공연을, 하, 공연을 하면서 마냥 행복하지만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유는 저희 나라에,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이고 또 어쩌면은 지금도 행해지고 있는 어, 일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물론 제가 뭐 기자는 아니지만 <laughs> 어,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공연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아픈 현실에 마냥 행복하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연극은 예전에 공부했었을 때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지만은 연극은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보도지침이 저는, 어, 우리나라에 또 어떤 사회적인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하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작품이 길게 하고, 네, 이런 작품이 오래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아까 처음에 제가 마냥 행복하지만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무대에 서 있고 또 이 공연장에 오는 동안은 또 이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어, 호흡하고 또 같이 있는 동안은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이 공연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좋은 작품 보도지침이 사회적인 메시지를 던지는 이런 좋은 보도지침이 정말 오래 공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같이 공연을 했던 배우님들 또 제작사 같이 안 보이는 곳에서 수고해주신 여러 스태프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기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의 독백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원달 역할의 이지현 배우님의 마지막 독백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원달역의 이지현입니다. 아, 어, 저, 정말 시간이 멀미가 날 정도로 빠르게 흘러가네요. 칠월 뜨거운 여름에 만났는데 벌써 차가운 겨울이 됐네요. 어, 그 시간 동안 우리 동료들 정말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어, 또 이렇게 원달로 또 이렇게 만날 수 있게 해준 황현희 연출과 희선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아니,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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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음, 항상 관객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려요. 여러분들한테도 저희와 함께한 이 시간들이 뜨겁고 즐거운 시간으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행복하고 사랑 가득한 날들로 가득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배우 멘트 종료 후 김찬종 배우 마지막 소감. 안녕하세요. 저는 최동결 역할을 맡았던 김찬종입니다. 사실 이렇게 아까 많은 분들께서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하셔서 어, 정말 같은 마음이라 어떻게 말씀을 잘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저 또한 그렇고 우리 같이 했던 모든 배우분들도 그렇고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뭐 연출님도 뭐 조연출님도 다 모두 다 그리고 관객분들 모두 다 어, 여기에 와서 이 공연을 보고 그리고 저희가 공연을 하고 공연을 만들고 그 모든 과정들이 여러분들께 소중한 시간으로 자리 잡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 너무 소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보도지침을 함께한 스태프분들. 네, 사실 저희가 뭐 매 공연 다 그렇지만 어, 스태프분들이 계시지 않으면 저희 공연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 매일매일 같이 어, 극장에 와주셔서 어, 저희보다 더 열심히 그리고 더 고생을 많이 해주시는, 뒤에서 고생을 해주시는 스태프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그 스태프분들에게 잠시나마 그 큰 박수로 한번 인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또 힘든 시기에 공연장을 찾아주셨던 관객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매 순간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고 이거 배우네. 어? 매 순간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고 뜨거운 박수로 저희들을 맞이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관객, 관객분들과 함께했던 이 공연들이 어, 저희 모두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자리 잡고 항상 간직하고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실 거죠?
네.
아, 박수리가 너무 작습니다. 그러실 거죠?
네.
네. 네, 좋습니다. 저희 연극 보도지침의 이야기가 또 하루빨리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어, 저희도, 어, 저희들도 어, 예, 그러길 바라게, 바라면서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구호가 있는데요. 그 구호 크게 외치면서 저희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원래 주혁이가 하는 건데요. 우리 원달 선배님이 한번 하시는 걸로 할까요? 하시죠.
할게요.
아, 근데 크게 해주셔야죠.
알겠습니다.
좀 모여, 모여, 모여.
연극은
시대의 정신적 희망이다!
오!
와!
고맙습니다.